안녕하세요. 小中級ブリッジにじゅうページからにじゅういちページを勉強します。자, 교과서 이십 페이지를 펴세요. 자, 읽어봅시다 입니다. 이거는 천천히 읽으면서 하겠습니다. 예, 나는 여름방학 때 한국에서 어학연수를 했습니다. 어학연수, 이거는 고가쿠 겐슈가 되겠죠. 어학연수 프로그램으로 예, 일 박 이 일간 홈스테이를 할 기회가 있었습니다. 홈스테이는 처음이었기 때문에 긴장도 많이 했습니다. 홈스테이를 한 집에는 저와 나이가 비슷한 성희라는 딸이 하나 있었습니다. 자, 홈스테이를 한 집에는, 자, 홈스테이をした家にはですね。この한はあの하다의 과거형이에요. 과거 연체형이죠. 홈스테이를 한 집에는 저와 나이가 비슷한 성희라는 딸이 하나 있었습니다. 한국말과 일본말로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성희 씨 어머니께서는 저녁에 여러 가지 요리를 해주셨습니다. 자, 여러 가지, 가지 띠는 한 가지 하면 一つの種類, 두 가지, 二種類가 되겠죠. 여러 가지 하면 いろいろ,多くの種類가 되겠죠. 여러 가지 요리를 해주셨습니다. 잡채도 만들어 주시고 내가 좋아하는 삼겹살도 자, 굽다죠. 당연히 친구의 어머니니까 삼겹살도 구워 주셨습니다가 되겠죠. 식사가 끝나고 나는 설거지를 도와드리려고 했지만, 에, 도와드리다죠. 에, 우더른이니까 도와드리려고 했지만 어머니는 괜찮다고 하셨습니다. 다음 날은 성희 씨와 둘이서 인사동에 갔습니다. 둘이서, 二人でですね. 에, 一人で 하면 혼자서가 되겠죠. 그 오제데 하면 여럿이가 되는 거예요. 여럿이에요. 여럿이, 여럿이가 됩니다. 인사동에는 전통 한지를 만드는 곳이 있는데 거기서 나는 성희 씨 어머니께 드릴 예쁜 엽서를 만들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성희 씨는 나한테 액세서리를 넣는 작은 상자를 만들어 주었습니다 했는데요. 자, 만들다. 성희 씨는, 성희 씨가 만들어 주었습니다. 괜찮아요. 왜냐하면 친한 친구니까요. 그 다음에 액세서리 했습니다. 일본말로는 아쿠세사리가 되겠죠. 외래어가 다릅니다. 우리는 앞으로 친구로 지내기로 했습니다. 친구로 지내다, 도모다치 대 이루가 됩니다. 친구 대 친구로 지내기로 했습니다. 도모다치 대 이루 코토니 시마시다 해요. 만나기로 했습니다. 아우코토니 시마시다가 되는 거예요. 헤어지기로 했습니다. 그러면 와카레루 코토니 시마시다가 되는 거죠. 커피를 마시기로 했습니다. 코히오 노무 코토니 시마시다가 되는 겁니다. 저도 성희 씨가 나중에 일본에 놀러 오면, 자, 사 번, 동그라미 사 번은 숙제예요. 성희 씨가 놀러 오면 어떻게 해주고 싶은지 라인으로 숙제. 아셨죠? 자, 사에, 그렇죠. 사에 들어갈 내용을 주다를 사용해서 자유롭게 써봅시다. 삼 번입니다. 질문에 대답해 보십시오 했습니다. 일. 홈스테이는 며칠간 했어요? 며칠간 했죠? 네, 그래요. 일 박 이 일간 했습니다. 자, 그 다음 이 번입니다. 어머니는 어떤 요리를 해주셨어요? 대답해 보세요. 그렇죠. 잡채도 만들어 주시고 삼겹살도 구워주셨어요 했습니다. 삼 번입니다. 성희 씨와 인사동에 가서 뭘 했어요? 자, 인사동에서 뭘 했냐면은 전통 한지를 만드는 곳이 있는데 전통 한지, 덴토노 칸시, 칸시 하는 거는 일본에는 와시가 있죠. 한국에는 한시라고 합니다. 한지, 아 죄송, 한지라고 합니다. 종이가 비슷해요. 옛날 종이에요. 자, 전통 한지를 만드는 곳이 있는데입니다. 인사동에는 자, 전통을 체험할 수 있는 곳이 많이 있어요. 잘 찾아보면 재미있는 곳이 정말 많습니다.
뭘 했, 인사동에서 뭘 했냐면 나는 성희 씨 어머니께 드릴 예쁜 엽서를 만들었고 성희 씨는 나에게 액세서리를 넣는 작은 상자를 만들었어요. 했죠? 작은 상자, 지사이 하코가 되겠죠. 자, 사 번. 여러분은 홈스테이를 해본 적이 있어요? 입니다. 홈스테이 해본 적이 있으면 네, 있고 네, 소개해 보세요. 자, 그러면 다음 들은, 에, 들어봅시다를 해보겠습니다. 들은 내용과 틀린 것을 고르십시오가 되어 있는데요. 자, 씨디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봅시다. 오월도 거의 끝났네요.
그러네요. 오월에는 행사가 많아서 정신이 없었어요.
맞아요. 어린이날도 있고 어버이날도 있고. 근데 선물은 하셨어요?
네. 아이들은 어린이날 선물로 게임기를 갖고 싶다고 했는데 이번에는 책을 선물했어요.
아이들은 다 같네요. 부모님께는 어떤 선물을 하셨어요?
용돈을 보내드리려고 했는데 집에 소파가 있었으면 좋겠다고 해서 인터넷으로 주문해드렸어요. 기훈 씨는요?
저는 매년 용돈을 보내드려요. 그게 제일 좋으시대요.
저도 작년까지는 용돈을 보내드렸어요.
그랬어요? 이제 바쁜 행사는 다 끝났네요.
아니에요. 저는 내일 아이 운동회가 있어서 새벽부터 김밥을 싸야 돼요.
네, 좋습니다. 자, 들은 내용과 틀린 것을 고르십시오 했습니다. 내용이 조금 많으니까 만약에 어려우면 한 번 더 들어보는 것도 좋습니다. 이게 그 인터넷으로 하면요, 천천히 들어볼 수도 있고 빨리 들어볼 수도 있으니까 여러 가지 버전으로 들어보세요. 자, 들은 내용과 틀린 것을 고르십시오 했는데 일 번 며칠이 지나면 유월입니다 했는데요. 며칠이 지나면 수지스 스기레바죠. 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오월도 거의 끝나네요. 고가츠모 호보 오와테마스네 했으니까 당연히 며칠 있으면 유월이에요. 일 번은 맞습니다. 자, 이. 여자는 아이들에게 게임기를 사주지 않았습니다 했는데요. 어떤 말이 있냐면 아이들은 어린이날 선물로 게임기를 갖고 싶다고 했는데 이번에는 책을 선물했어요 했습니다. 음, 아이들이 기뻐했을까? 아마 게임기 사주세요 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게임기를 사주지 않았습니다. 이 번도 맞습니다. 자, 삼 번. 여자는 작년 어버이날에는 선물을 보내드렸습니다 했는데요. 이거는 정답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작년 여름까지 예, 용돈을 보내드렸다라고 했습니다. 올해는 용돈이 아니고 소파를 사드렸지만 작년까지는 용돈을 보내드렸어요. 용돈 아시죠? 오코스카이. 그러니까 현금, 현금, 현금이 최고다. 부모님이 그러셨다고. 네, 그 다음 사 번. 여자는 내일 일찍 일어나야 됩니다. 일찍 일어나야 됩니다. 하야고 오키나케레바 나리마센. 왜? 저는 내일 아이 운동회가 있어서 해요. 아이 운동회가 있어서 운동회, 운동가이죠. 새벽부터 김밥을 싸야 돼요. 새벽부터 유학계 마이카라 그죠? 김밥 예, 作らなければなりません 했습니다. 그러니까 사 번 여자는 내일 일찍 일어나야 됩니다. 맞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중에서 틀린 것은 삼 번이 되겠죠. 자, 이 번입니다. 여자와 남자는 어떤 선물을 했습니까? 일 번 여자는 아이들에게 뭘 사줬죠? 맞아요. 책을 사주고 부모님께는 뭘 사드렸죠? 소파를 사드렸어요. 네, 좋습니다. 남자는 부모님께 뭘 드렸죠? 네, 용돈을 보내드렸습니다. 용돈만 보내드리고 안 가면 안 돼요. 어버이날은 부모님을 만나러 가야 됩니다. 한국에서는 대부분 그래요. 자, 그 다음 받아쓰기를 하겠습니다. 잘 듣고 밑줄 친 부분을 써 넣으십시오. 인데요. 일 번 손님, 계란은 다른 봉투에 넣어 드릴까요? 넣어 드릴까요? 입니다. 손님, 계란은 다른 봉투에 넣어 드릴까요? 자, 이 번 내가 한국말을 못해서 친구가 통역해 주었어요. 자, 통역해 주었어요. 내가 한국말을 못해서 친구가 통역해 주었어요.
삼 번입니다. 쓸 시간 필요하죠. 죄송해요. 삼 번. 제가 어제 메일을 보내드렸는데 확인하셨습니까? 보내드렸는데. 제가 어제 메일을 보내드렸는데 확인하셨습니까? 사 번. 아이가 생일 때 자전거를 갖고 싶다고 해서 사줬어요. 갖고 싶다고 해서. 아이가 생일 때 자전거를 갖고 싶다고 해서 사줬어요. 네, 다음 말해봅시다 입니다. 다음 그림을 보고 아어 주다, 주시다, 드리다를 사용해서 말해봅시다 했습니다. 음, 첫 번째 그림은 에, 가미나리몬가 아리마스네. 그러니까 윤경 씨는 일본에서 미카 씨를 만났습니다. 미카 씨는 뭘 해주었습니까? 그죠? 미카는 에, 이거는 아 공항이네요. 비, 뒤에 비행기가 있어요. 미카는 공항에 마중 나와 주었습니다. 그리고 차를 태워 주었고, 네, 태워주다, 乗せてくれる,乗せてあげる가 되는 거죠. 태, 차를 태워 주었고 아사쿠사를 안내해 주었습니다. 또는 도쿄 시내를 안내해 주었습니다. 해도 되겠죠. 자, 그 다음 정년퇴직, 정년퇴직은 定年退職예요. 아버지는 정년퇴직을 했습니다. 딸은 아버지께 뭘 해드렸습니까? 했어요. 예, 첫 번째 그림, 선물을 드리네요. 아버지가 고맙다 하셨어요. 자, 두 번째 그림은 해외 투어, 유럽 여행, 십 박 십일 일. 오, 그것도 두 장. 어머니, 아버지. 자, 딸은 아버지께 선물을 드렸어요. 그리고 아버지는 딸에게 고맙다고 하셨어요.
그리고 딸은 부모님께 유럽 여행을 선물해 드렸어요. 십일 박 십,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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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 박 십일 일, 네, 다시요. 십 박 십일 일 유럽 여행을 선물해 드렸어요. 예, 딸이 효녀네요. 효녀. 효녀는, 예, 딸은 효녀, 아들은 효자라고 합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